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만 국민의 대변자로서 음성 군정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음성군의회 손수종 의장을 만나 올해 의정 방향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수종 의장님께서는 초선 의원이시지만 현재 음성군의회 의장을 맡고 계시며 행정감사에는 면도칼 같은 질문을 하시는 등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새해를 맞아 음성군민에게 전하고 싶은 말을 듣겠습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10만 음성 국민 여러분, 새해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금년은 계사년 뱀띠의 해입니다. 뱀은 지혜와 다산을 그리고 후퇴 없는 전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음성 국민 여러분, 금년에 뱀의 지혜로움을 바탕으로 해서 계획을 잘 세우셔서 정말 부자 되시고 돈 많이 버시는 해, 특히 건강하시고 성공하는 그런 전진하는 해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의장님이 저 고향이 맹동면이시죠?
예, 맞습니다.
예. 초선 의원이시면서 완전 올해 어떻게 보면 큰 반란을 일으키셔서 의장에 입성을 하셨는데, 예, 좀 의장으로서의 어떤 소임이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예. 10만 국민의 대변자로서 꿈과 희망을 품고 보다 비전 있는 지역으로 음성군을 발전시키고 또한 국민들이 더욱 편안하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우리 국민의 작은 소리도 크게 듣고 국민의 소중한 고견을 충분히 군정에 반영시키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음성군 의회는 의장 한 사람이 운영하는 곳이 아닙니다. 8분의 의원님들의 소중한 의견이 모아질 수 있도록 소통하고 화합하는 열린 의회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면서 의장으로서의 조정자 역할을 잘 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기 의장님, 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소통하는 의회를 만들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올해 음성군 의회의 의정활동의 주안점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예, 예. 세계적인 불황으로 서민경제 위축과 지역경제 침체로 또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우려로 우리 음성군 지역경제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우리 의회에서는 앞으로 이 철저한 견제와 감시로 우리 국민의 혈세가 한 푼이라도 낭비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좀 다하겠습니다. 금년 2013년은 국민 행복을 최우선 과제로 선택한 박근혜 대통령께서 새 정부를 출범하는 해입니다. 우리 음성군 의회도 국민의 행복과 삶의 질 개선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진정한 주민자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국민과 소통하는 그런 열린 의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국민이 활짝 웃는 행복한 의회, 국민에게 희망 주고 신뢰받는 의회 구현을 위해서 우리 국민의 작은 소리도 크게 들으면서 기울이고 진정한 민의의 대변자로서 국민의 소중한 뜻이 군정에 반영되도록 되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의장님의 이렇게 활동 상황이나 모든 걸 보면 참 열성적이다, 뭐 좀 잘하신다는 말씀을 제가 듣는데요. 예. 올해 특히 어떤 주요 현안에 대한 어떤 그 사업이라 할까 어떤 견해라고 있습니까?
예. 금년도 제52회 도민체전이 저희 음성군에서 개최가 됩니다. 예산은 한 23억 한 4,400만 원 정도가 투입이 되는데, 종목수는 25개 종목이 개최가 됩니다. 음성구 종합운동장을 중심으로 해서 금왕, 맹도 여러 군데에서 보조 경기장을 갖고서 개최를 합니다. 단 사격 한 종목만 현재 청원 사격장에서 개최를 합니다. 어쨌든 저희 의회에서는 도민체전이 잘 치러질 수 있도록 의회 본연의 역할을 잘 하겠습니다. 다음에 산업단지 조성 문제로 해서 작년에는 좀 무리수를 두면서 추진을 하다 보니까 발생된 문제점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보다 이제 체계적으로 면밀한 분석을 통해서 또한 재정 여건을 감안해서 연차적으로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집행부와 협조를 잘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국민이 바라는 대로 산업단지도 추진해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적극적으로 국민이 잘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렇게 의정활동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까?
글쎄요. 예. 이제 우리 국민들이 그 집행기관에 민원을 제기합니다. 그럼 결국적으로 안 되는 것만 갖고서 이제 저희 의원님들한테 이렇게 와서 사정 얘기를 해서 그 저희 의원님들이 이거 안 되는 <laughs> 것을 법령상, 규정상 다 안 되는 게 상당히 어려운 걸 좀 해결해 달라고 그래서 어쨌든 그거를 해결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볼 때는 의원들이 양분만 있고 어깨 힘만 주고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착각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들이 볼 적에 공무원들은 8시간 근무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8시간을 근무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도 35년 동안을 공직으로 있어 봤지만 저희가 의원을 해보니까 의원님들이야말로 24시간 근무합니다. 24시간 자면서도 이 국민들의 애로사항, 어려운 사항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까? 자면서도 24시간 근무하는 게 우리 의원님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이게 그런 게 상당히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의장님, 올해 각오를 좀 밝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우리 음성군 의회는 금년도 의정 운영 방향을 국민이 활짝 웃는 그 행복한 의회로 정하고 언제나 국민 곁에 가까이 있는 그 든든한 의회가 되기 위해서 세 가지 실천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는 소통하는 의회, 두 번째는 스마트한 의회, 세 번째는 믿음직한 의회로 정하고 지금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국민의 대의기관인 군의회 의장으로서 국민들께 당부하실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예. 한쪽 날개로만은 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역사의 수레바퀴는 한쪽 바퀴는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수레바퀴가 찌그러졌거나 아니면 크거나 작거나 한다고 하면은 굴러가기 상당히 좀 어렵겠죠. 어쨌든 우리가 우리 집행기관과 의회가 상부상조해서 협조해서 우리 음성 군정이 잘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평소 생활하시면서 불편사항이나 지역 발전에 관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지역에 계신 의원님들이나 아니면 전화도 주시고 홈페이지도 좋습니다. 또한 저희 의회를 방문해 주셔서 저희들한테 얘기를 해주신다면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국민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해 주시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금년 계사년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정말 행복하신 한 해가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의회 손수종 의장님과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